안녕하십니까, 김동진입니다. 날씨가 또 갑자기 추워졌습니다. 우리 소유자님들 이 추운 날씨에 늘 건강하시고 또 보일러 좀 잘 점검하셔가지고 따뜻한 겨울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제가 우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편은 저는 요 십사 일 날 우편을 받았습니다. 이 우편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우리 소유자님 손에 전달이 될 수 있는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보통 제가 우편 이거를 한번 작업하는데 이 안에 내용물 작업하는데 보통 십오 일 정도 걸립니다. 구상을 하고 직접 글을 쓰고 글을 다시 몇 번 수정을 하고 또 우리 소유자님한테 잘 맞는지 안 맞는지 다시 한번 검토를 해보고, 그런데 제가, 제가 이때까지 해보니까 한 십오 일 정도 걸렸습니다. 십오 일 정도 걸리고 난 뒤에 다시, 아, 가람측에 다시 서류를 넘깁니다. 넘기면 또 서, 어, 가람측에서 보고 서류가, 어, 말, 말끔하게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합니다. 수정해서 저하고, 어, 메일로 주고받습니다. 안에 내용물이 정확한지 아닌지. 또 완큼한 사람 마음은 생각은 비슷비슷한데 또 표현하는 방법이 틀립니다. 그래서 가람하고 저하고 다시 한번 더 조율을 합니다. 이 가람 쪽에서, 어, 또 원하는 글이 있고 또 제가 원하는 글이 있습니다. 그 글을, 어, 서로 수정하고 조정해서 하는데 거의 한 또 보름 걸려서 하나의 문구를 만드는데 한 달 정도 걸립니다. 아, 지난번, 음, 내용물은 우편물, 우편물에서 내용물은, 아, 우리 추진위에서 다 했고, 요번에도 거의 저희들이 했고, 아, 가람에서 수정본 또 가람에 또 매끄럽게, 아, 수정을 했습니다. 해서 했는데 과정은, 아, 저, 어, 우리가 원래 우편 계획은 십일월 말 정기총회 기준으로 해서 했습니다. 근데, 아, 그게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여의치가 않아서 다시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오일로 정기총회를 날을 잡았는데, 그러다 보니까 또 다시 또 문구를 수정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안에 내용물은 보면은 우리 정기총회, 정기총회 안에 내용물과 안내문과 그리고, 아, 우리 이제 정말로 이제 정, 정밀안전진단을 우리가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예산 집행, 그에 대한 우리 소유자님들 승인, 승인 투표지, 그리고 아직까지 우리 추진위 구성 동의서에 아직 동의를 하지 않은 분한테만 다시 따로 우편을 그 구성 동의서 용지를 따로 보내드렸습니다. 동봉했습니다. 다 가지는 않, 않았습니다. 우리 전에 소유자님들이 늘 말씀하시길래 나는 보냈는데 왜 자꾸 보내느냐 그래서 요번에 좀 번거롭지만 또 작업을 다시 다 했습니다. 그래서 동의서를 보내지 않은 분한테만 보내드렸습니다. 그리고 빈 봉투, 저도 실질적으로 우편을 보내려면은, 아, 우체국 근무시간 다섯 시 전까지는 우편을 사서 보내려니까 굉장히 불편했습니다.
뭐 시내 사시거나 바로 옆에 우체국에 있는 분들은 괜찮지만 또 실제로 멀리 좀 계시거나 안 그러면 업무가 바쁘다 보면 우편을 보내고 싶어도 못 보냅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승낙 레벨 우표를 미리 붙여서 어, 봉투와 같이 동봉을 했습니다. 우리 소유자님들, 아, 우리 모든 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제는 우리 소유자님들이 저희들한테 승낙을 해줘야 됩니다. 우리 예산 집행 승낙을 해줘야 저희들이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소유자님들 좀 귀찮고 불편하더라도 또 때마다마 저들이 우편 보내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어, 재건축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우편, 우편에서 동의서와 동의서에서 동의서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소유자님도 춥고 귀찮아도 꼭 좀 많이 좀 보내주십시오. 이월 오일입니다. 이, 이월 오일까지 아직 시간이 조금 있지만도 우리가 재건축을 빨리 하려고 하면은 좀 빨리 좀 서두르는 게 안 좋겠나 싶습니다. 우리 소장님들 좀 도와주십시오. 좀 많이 보내주십시오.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우리 소장님들 추운 날씨에 늘 건강하시고 모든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소장님 고맙습니다. 임원 일동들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